이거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바람이 살살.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자, 이게 뭔지 아시죠?
뚱채.
네, 뚱채, 뚱채. 아, 이게 뚱채가 뭐냐면, 줄기채소다 해가지고, 이렇게 모종이, 요만했을 때는, 여기 한번 붙여봐. 여기 지금 우리가 여기 밑에서부터 계속 따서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렇게 올라왔는데 지금 이게 딴 지 한 달 정도가 됐어요. 한 달 정도가 됐는데, 계속 땄기 때문에 이제 이만큼 올라왔는데, 이게 쌈으로 먹으면, 지금까지 우리가 먹어보지 못했던 그런 맛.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상추는 약간 쌉싸름한 맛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달짝지근하면서 어쨌든 맛있어요. 겨자나 이런 거를 만약에 이제 상추다면, 이게 상추면 이 쌈 먹을 때 이렇게 같이 싸서 이렇게 해갖고 같이 먹으면 아주 요게 달짝지근한 그런 맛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어. 특히 겨자나 이런 거 같이 싸서 먹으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심으면 물론 여름철에는 꽃대가 금방 올라오겠지만 요즘에는 지금 우리가 지금 한 달 정도 이렇게 수확을 했는데 계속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오고 이게 이제 이름이 뚱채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이걸 갖다가 이제 줄기채소, 이제 이게 저쪽 뒤에 있다. 뒤에 가봐봐. 저 뒤에. 여기.
음,
자, 여기 요렇게 쭉 줄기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와 갖고 우리는 이제 지금까지 여기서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쌈을 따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해갖고 같이 모둠채소로 나갔기 때문에, 이제 이만큼 올라오고, 이게 이제 더 이렇게 올라오면 이거를 잘라서 이제 갈라서 말리는 거야. 말려서 이걸 갖다가, 쌈으로, 이제 말려서 나중에 나물로 이렇게 무쳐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나물. 아, 나물, 그러면 무조건, 말려야겠네요.
그렇지. 이게 생으로 그냥 볶아 먹어도 되는데, 요게 이제, 그래서 요 줄기를 먹는다 그래갖고 줄기채소다 그러기도 하고, 뚱채다 그러기도 하고,
음, 음, 음. 그러면 이분 잎대로 따서 먹다가, 그 다음에 이제 줄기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이제 어느 정도 이 쌈을 따다 보면, 이제 꼴따 올라오는 시기에 줄기를 이제 갈라서 햇빛에 말리면 된다 이거지?
그렇지. 음. 당연히 꽃대에 올라오는 식으로, 예. 그치. 가서 요걸 한번 먹어볼까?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줄기는? 이거 한번,
음. 어, 껍데기가 쏙 벗겨지네.
이렇게 갖고, 그래갖고 이거를 갈라서 말리면 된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렇게 잎은 우리가 이렇게 해서 뭐 고기 싸 먹기는 해봤지만 이 줄기는 아직 볶아 먹고 그러진 않았어. 이렇게, 올해 우리도 처음 심는 거라서, 써.
어, 입은 안 쓴대.
잎은 전혀 안 쓰잖아.
응, 응. 아, 근데 줄기는 써요?
이거는 상추처럼 쓰다.
음,
많이 써.
음, 그,
어우. 근데 요거를 말려서 그렇게 먹으면 그래 맛있다, 이게.
음, 음, 말려서,
뚱채하고 뭐 줄기채소 이러면, 어떤 음식점 같은 데서 요걸 갖다가 그렇게 반찬으로 나오는 데가 있어, 이게.
음, 음, 한번 해, 한번 해봐야겠다.
수입해서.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거 심어 놓으면 겨자나 상추나 이런 거 같이 해가지고 그냥 먹어도 괜찮지만 이렇게 고기 먹을 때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갖고 올려서 이렇게 싸 먹으면 이게 되게 맛있거든요, 이게.
음, 음,
이게 바로 이제 뚱채 줄기채소 그래가지고, 올해 우리가 이만큼 꽤 많이 심었는데, 일단 우리도 어떤 채소인지를 몰라서 일단은 요만큼 심었고, 이제 2차로 또 심고, 모종도 우리가 많이 해놨거든요. 그래서 모종으로 한번 가볼까? 모종?
음.
네. 자, 모종으로 한번 쭉 한번 비춰줘.
어, 오늘 쌈을 너무 많이 따서 쌈이 휑하네. 네. 어, 이쁘다.
이게 바로 뚱채 줄기채소입니다. 줄기채소. 자, 이거 한번 뿌리 뽑아볼까, 여기? 잠깐만. 우리가 이제 이 정도로 이렇게 돌았으니까, 이게 이제 우리는 200구에다 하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모종을 갖다가, 판매를 하려고 이렇게 지금 심어 놨거든요. 그래서 약간 105구짜리 해놨기 때문에, 모종이 좀 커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심으면 아마 지금 심으면
이건 금방 먹는 것 같아. 금방 잘 자라.
금방 자라지.
응,
금방 자라고 한 달 반 정도는 아마 요거를 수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서 여름 되면 어차피 이게 꽃대가 금방 또 올라오니까. 그래서 뚱채 요 모종을 갖다가 한번, 아니, 한번 씹어볼만 해. 맛이 있잖아, 그제?
응.
맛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줄기가 크면 그걸 갖다가 또 말려서 또 줄기를 해서 또 나물로 해 먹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까지는 아직 안 해봤으니까, 요거를 그래서 요거 지금 우리가 여기 모종을 뚱채 모종을 좀 꽤만 해놨어요. 꽤 쭉 해놨는데 요게 이제 일단은 우리가 10개에 3,000원에 이렇게 지금 판매 계획이에요. 예, 계획이니까 이제 텃밭 조금 남으신 분들 그렇게 해서 요거 주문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한번 심어보고 또 맛있으면 요거 또 계속 심어서 먹으면 되니까. 아직 뭐
아니, 딴 야채는 잎만 따먹고 줄기는 못 먹잖아.
그치.
근데 이건 뚱채는 이제 잎도 따먹고 꽃 올라왔을 때 줄기도 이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줄기도 같이 뭐 그렇게 하는 거니까 한번 뚱채 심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뭐 늘 쌈채소는 여러 가지 뭐 상추, 치커리 같은 거, 쑥갓 이런 것들, 기본적인 거, 적겨자, 뭐 청겨자, 케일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그런 심은 분들은 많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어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도 지금 이거하고 생채하고 적생채 이런 것도 지금 모종이 꽤 있는데, 그거는 뭐 일단 분양할 게 아니고 요거는 뚱채만 10개에 3,000원씩 해서 분양하는. 근데 택배비가 있어서 사실 가격이 싼 게 아니다.
그래. 응.
싼 게 아닌데 뭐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좀 뭐 한 몇 개 시키면 택배비가 좀 저기 저렴해 보이는데, 근데 이제 요거까지 하게 되면 요거 한 10개만 시킨다면 이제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 자, 이렇게 갖고 쭉 한번, 이게 이제 뚱채가 모종을 갖다가 우리가 좀 꽤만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또 심고 또 요게 새로운 거 또 심어보고 싶은 분들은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게 한정적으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100판 정도 되나? 그러니까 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하여튼 금방 마무리되면, 요거 분양이 완료되면 그냥 끝나는 걸로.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오늘은 뚱채 줄기채소라고 하는 새로운 채소를 갖다가 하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이렇게 날씨 제일 좋겠어. 술에 취하면 녹록대로. 자랑아, 자랑아. 술에 취하면 녹록대로. 괜찮아? 아. 내가 이렇게 한번 해라, 이거. 이렇게 아빠가 풀어줄 테니까, 이렇게 어설픈 게 이게 더 재밌어요, 이렇게. 술에 타는 녹록대로. 야맹이가 뭘. 걔도 저기 상도리도 갖다 놓고. 여기서 너무 많이